악인을 다스린 하나님 욥기 JOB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 욥은 이 세상에서 벌어지는 참담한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인간들에게 마땅히 대답하셔야 한다고 말한다. 하나님의 명백한 침묵하게 자행되고 있는 강탈살인 간음 권력의 남용 극한 굶주림과 가난, 고뇌 스스로 살 힘이 없는 자들에 대한 학대 등이 거론된다. 경건한 사람들은 악인들에게 앞날이 없다고 말한다. 물론 악인들이 영구히 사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전혀 간섭하지 않으신 것이 아니냐는 강한 의문의 여지가 있는 것이 이 세상의 현실이다. 이렇듯 불의가 횡행하고 경건한 삶이 핍박과 노동을 당하는 사례를 직접 경험하노라면 우리 또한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겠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시 이백이십일라고 탄식할 수도 있을 것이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불꽃 같은 눈으로 세상의 모든 일들을 낱낱이 감찰하고 계시며 각 사람이 행한 대로 반드시 갚으신다. 하나님께서는 악인에게도 복을 주시고 햇볕과 비를 골고루 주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인의 복은 잠시뿐이요 심판이 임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신다. 그러나 악인은 잠시만 보존되는 것이다. 악인은 순간 평안이 지나간다고 말씀하신다. 그러므로 악인의 건재를 부러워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섭리를 믿어야 한다. 하나님은 악인들에게도 호의하시고 평안을 주신다. 그러나 악인은 자신의 길에만 정신을 팔려서 잠시 후에 일이 어떻게 일어나는 줄을 알지 못한다. 그래서 쾌락과 유흥에 도취되어 살고 있다. 악인은 진리와 무관하며 이 세상에 참 빛이 있음을 깨닫지도 못한다. 따라서 이들은 하나님을 싫어할 아니라 불의한 일을 의도적으로 즐긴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빛은 항시 인간의 양심을 비춘다. 그래서 악인들은 자신의 악한 행위로 인해 예수의 빛을 꺼려하며 배척한다. 악인의 평안은 잠시뿐이다. 결국 허망한 것으로 돌아간다. 악인의 평안을 절대 부러워할 필요가 없다. 결국에는 악한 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 하나님의 눈이 항시 그들을 주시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들의 악행은 하나님의 손에 다 기록되어진다. 다만 하나님께서 행동하시는 시간이 우리들의 시간과 조금 다를 뿐이다. 어떤 사람은 주님의 약속이 더디다고 생각하지만 다만 죄인들을 향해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의 긍휼로 말미암아 더딘 것처럼 보일 뿐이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늘 주의 날을 고대하고 예비하는 마음으로 깨어 있어야 할 것이다.